네, 안녕하세요. Will입니다. 아, 여기 보시는 것은 이제 어, 월요일이죠. 월요일날 이분 이제 짐 크레머시고, 짐 크레머가 어, 그 이천십팔 년 사 분기 때 이제 주가가 많이 떨어졌을 때가 있었는데, 에, 그때 이후로 이제 살아남은 Cloud 주식들에 대해서 이제 buy하는 것을 생각해 봐야 되겠다, 이렇게 얘기한 그 기사입니다. 그래서 어, 오늘 같은 날은 더 올랐겠죠. 그렇지만 이제 어, 월요일 날은 이제 그때 주식이 영 점 구 퍼센트 나스닥이 오를 때이고, 또 하나 이제 이걸 통해서 시사하는 바가 한 두 가지 정도 있을 것 같습니다. 첫 번째로는 아, 이천십팔 년으로 돌아가서 보시면은 그때 이 Cloud 비즈니스 굉장히 미래지향적이었지 않습니까? 손해가 나도 미래지향성을 보고 투자했었죠. 그리고 지금도 어, 크게 큰 이익은 못 내지만 어, 살아남은 기업들이 있고 사라진 기업들이 있죠. 예, 그래서 이천십팔 년도 그 사 분기 정도를 봤을 때 살아, 그때부터 해서 지금까지 살아있는 기업은 이 Cloud 쪽은 서른세 개가 살아남았다는 겁니다. 예, 그래서 이 이천십팔 년 사 분기 요, 요 먼저 사 분기 요때 분위기 먼저 한번 보겠습니다. 자, 이거, 어, 그래프는, 음, 지금 이제, 어, 브이오오입니다. 그래서 이제 에스앤피 오백 추종하는 것이고, 오늘만 해도 팔, 팔 포인트, 그러니까 뭐 퍼센트 따지면 이제 에스앤피 오백이 이 점 오 퍼센트, 이 점 공오 퍼센트 상승했고, 나스닥 같은 경우는 삼 퍼센트 상승했죠. 그래서, 어, 삼 점 공삼 퍼센트가 상승했는데, 어, 오늘처럼 나스닥이 한 번 더 상승하면 제 생각에는 제 포트폴리오에 이제 이전 고점에 가깝게 될 것 같다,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. 다르게 얘기하면 이번, 어, 조정 때, 어, 육 퍼센트 이상 제 포트폴리오는 빠진 거죠. 네, 그래서 이렇게 한 번 더 올라줬으면 좋겠다, 이런 마음이 있는데 수요일도 그렇게 될지는 좀 지켜봐야겠죠. 예, 그래서 이제 현재 우리는, 음, 조정 뭐 시월 달에 많이 받았다고 하는 거 여기고, 최근에 조정은 이제 여기에서 이제 회복되는 이런 상태에 있는데, 에, 이천이십 년 삼월 달에 조정은 이제 팬데믹 때문이었고요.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얘기하는 그런 조정은 이천십팔 년 사 분기, 예, 요, 요 때를 얘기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이천십팔 년 사 분기 때 크리스마스 때, 어, Black Christmas Eve 이렇게 얘기했었죠. 그래서 이때 굉장히 무서웠습니다. 에, 이제 그때 이제 이 회복이 여기, 여기 이제 이전 가격이라는 건 여기를 얘기하는 거라고 이제 보시고, 어, 이제 기사를 같이 보시면 되겠습니다.
자, 같이, 같이 기사로, 다시 기사로 돌아와서 이때 이천십팔 년 사 분기 때 평균적으로 이 Cloud 비즈니스 어, 쪽이 삼십오 퍼센트 정도 하락했다는 얘기고요. 예, 그리고 이제, 음, 여기 보시면은 이천십팔 년도 그 이제 그 조정 있기 전에 가격에서 한 백 퍼센트 정도 상승한 거는 서-, 그 살아남은 서른세 개 중에 열여섯 개가 있고, 그다음에 이천십팔 년 그, 어, pullback 전에 가격으로 비교했을 때 아직 그 가격을 회복하지 못한 것이 서른세 개 중에 여섯 개 있다는 겁니다. 그래서 우리가 중소형주, 어, 이제 뭐 이 너무 좋아서 전망이 좋아서 장기 투자하시는 분도 계실 건데, 이천십팔 년 연말부터 시작하면 벌써 이천십구 년 말, 이천이십 년 말, 지금 이천이십일 년 말이니까 삼 년에서부터 오 년 정도 되면 장기 투자로 보지 않습니까? 그래서 어, 세금 측면에서 보면 일 년 이상이면 장기 투자로 보지만 어쨌든, 에, 삼 년 정도면 장기 투자인데 이 서른세 개 뭐 살아남은 것만 가-, 사셨다고 하더라도 열여섯 개만 한 백 퍼센트 정도 수익이 나고 여섯 개는 그보다 못하고 나머지 이제 이게 그러면 이제 더하면 이십이 개니까, 어, 나머지 열, 여덟, 열한 개는 이제 열한 개는 그 이천이십이, 이천십팔 년도 그 pullback 전 가격에 지금 머물러 있는 거죠. 음, 그렇게 이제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아, 성장 투자, 아, 특히 이제 소형, 음, 장래성 있는 소형, 중소형주 투자가 어렵다는 얘기가 여기서 한번 더 나올 수가 있겠습니다. 그리고 이제 이 분야는 아직까지도 이제 이익이 나지 않고 이제 매출이 성장하는 그런 기간입니다. 그래서 이익이 나면은 P ratio를 통해서 이제 주가와 이익과의 이제 비율로 보는 반면에, 어, 이익은 못 나지만 매출이 계속 증가될 때는 어, 피에스 ratio를 보죠. Price to Sale ratio를 보는 겁니다. 그래서 Price to Sale ratio가 single digit, 그러니까 한, 그 십, 십 단위가 아니고 단단위로 들어가는 걸 는 요 그 서른세 개 중에 세 가지가 있다고 합니다. Salesforce하고 VMware, 그 다음에 NewRelic이라는 건데, NewRelic은 저는 저도 이제 처음 들어봅니다. Salesforce하고 VMware는 그래도 많이 들어봤는데, 하여튼 그 요 세 가지가 아, 그 서른세 개 중에서도 추리면 이제 요것이 더 유망하다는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. 그래서 정, 뭐 유망한 주식 지금 Cloud 쪽에서 뭘 사야 돼 하면 요 세 가지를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리고 이천이십삼 년도에 이제 그 매출, 세일이니까 매출이죠. 매출을 기준으로 봤을 때 어, 피에스 ratio를 보면은 그 이제 그 피에스 ratio가 어, 십보다 적은 걸로 예상될 것이 이제 workday, 어, five nine, 어, 그다음에 twilio가 포함되는 겁니다. 그래서 이천이십일 년 말인데 이천이십이 년도 아니고 이십삼 년도 거니까 이 년치를 앞, 당겨서 계산했을 때 이렇게 된다는 것이죠. 아직도 굉장히 미래지향적이지만 그래도 십, 약간 십 배수 밑에서 지금 trading 되고 있으니까 그나마 좀 더 가능성이 보이는 것이 요 세 가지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. 그리고 이제 이, 음, 이천이십삼 년도 이 매출 기준으로, 이제 예상 매출 기준으로 봤을 때 열 배에서 열다섯 배 정도의 주가가 거래되는 것으로는 다음에 여섯 가지인데, 에, 이 qualtrics, DigitalOcean, servicenow, 그다음에 coupa, okta, Adobe입니다. 그래서 Adobe 같은 경우에는 뭐 그 외 다른 것도 많지만 어쨌든 Cloud 측면에서는 이렇게, 이렇게 본다는 것이고요. 그 다음에 이제 Okta는 cyber security인데 주로 이제 그 패스워드 쪽에 cyber security 회사로 알고 있고, 어, ServiceNow도 예, 많이 들어본 것 같고 나머지 세 개는 별로 못 들어본 회사들 같습니다만, 아무튼 이제 Cloud 측면에서 요 피에스 ratio로 보면은 이제 Okta와 Cloud도 여기에 포함된다고 합니다. 예, 그리고 이제 미래지향적으로 보면, 어, 보더라도 요 앞에 보셨던 그 피에스 ratio가 십 미만인 거, 어, 이제 와, 보셨던 workday, five nine, twilio가 더 이제 매력적인 거죠. 지금, 지금 보시는 여섯 가지보다도요. 자, 그리고 이제, 음, 그, 이 피에스 ratio가 이천이십삼 년도 매출 기준으로 한 피에스 ratio가 십오 배에서 이십 배에 지금 거래되고 있는 주가, 주식들은 UiPath, HubSpot, CrowdStrike라고 합니다. 그래서 이것들은 이제 너무 미래지향적이죠. 그래서 요 주식들은 좀 피하는 게 좋지 않느냐. 그래서 최근에, 음, 테이퍼링이 좀 더 앞당겨지고, 그 다음에 이자율 펀, 뭐죠? Fed fund rate이 좀 더, 어, 일찍 그리고 빠른 속도로 상승될 것을 예상할 때 이런 주식들이 sell off, 그러니까 파는 사람들이 이제 뭐, 좀 많이 파는 주식이 포함되지 않, 되고 있, 다고 이제 짐 크레머는 분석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, 어, 말씀드린 것처럼, 어, 이 이제 이천십팔 년도로 돌아가서 보면 이제 Cloud 비즈니스 쪽은 굉장히 이제 유망 산업이었는데 이제, 음, 피이 ratio도 아니고 피에스 ratio로 봤을 때 좀 현실적으로 우리가, 어, 이 이익이 되는 주식들을 골라갈 수가 있다라는 걸 봤을 때 에, 지금 새로운 신생 산업에 너무 급하게 뛰어들기보다는 조금 더 시간을 갖고 보는 것이 Cloud 비즈니스를 봤을 때, 어, 도움이 된다. 반면교사가 될 수 있겠죠. 예, 그리고 또 하나는 이제 피이 ratio, 피에스 ratio 이런 것도 아, 이 이제 뭐 한 이 년 저 이 년 이후나 뭐 아니면 지금이라도 한 그 열 배나 그 열 배 이하로 어, 거래되는 주식이 오히려 현실적으로 수익이 날 수 있는 주식들이다. 그보다 더 많이 이제 에, 지금 주가가 좋아서 올-, 가, 가는 것은 나중에 이제 에, 문제가 될 수 있다. 특히 이제 이자율이 오르는 시기에 들어가면, 어, 이제 굉장히 좀 취약해질 수 있다라는 그런 두 가지 교훈을 이 뉴스를 통해서 저는 배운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 한 삼 퍼센트 이상 나스닥이 올랐는데 내일도 삼 퍼센트 이상 나스닥이 올라서, 어, 제 포트폴리오가, 어, 그 올해 최-, 사상 최고가까지 갔었던 것을 다시 재현하길 바라면서 방송을 마치겠습니다.